안녕하세요. 오늘은 석남역 메트로시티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석남역 메트로시티 아파트 위치는 인천 서구 석남동 578번지 일대로 지하 2층에서 지상 26층으로 774세대 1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석남역 메트로시티에서 특별분양 예약 상담을 받습니다. 홍보관 연락처는 1666-6390, 1666-6390입니다. 타입은 선호도 높은 중소형 평형대로 전용면적 59, 69, 84평방미터 포베이 타입으로 꾸며져 있고요. 구조 특징은 채광, 통풍, 개방감이 우수하고 기타 공간 활용도를 더하는 팬트리, 드레스룸 등 수납 공간이 우수합니다. 교통 여건은 서울 7호선과 인천 2호선 더블 역세권이고 그 중에 7호선 석남 연장선 1단계는 부평구청역에서 석남역까지 현재 개통되어 있고 2단계 사업은 2027년 청라까지 연장되는 노선입니다. 이로 인해서 서울 강남권이 60분대, 여의도는 25분대, 송도는 20분대, 인천공항은 30분대에 진입 가능하고요. 편의시설은 대형마트인 홈플러스, 가좌점과 거북시장, 가좌시장이 인접해 있어 하고 학구는 성남서초, 천마초, 건지초, 성남중, 가좌여중, 가좌중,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주변에는 해오름 동산과 성남녹지도시숲, 신석체육공원 및 성남완충녹지 등 풍부한 녹지를 품어 자연 친화적인 보이고요. 2021년 내에 조합 설립인가를 신청하지 못할 경우 조합원이 납부한 조합원 분담금 업무대행비 포함해서 전액을 반환하는 보증서를 계약 시에 발행해드리 좀 더 안심하고 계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